지금은 통성기도 시간입니다. 통성기도 시간이에요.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구 절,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죠. 요한복음 오 장 오 절 이하, 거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더라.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이게 다 우리예요. 우리. 나, 나예요. 삼십팔 년 동안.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 낫기 위해서 움츠리고 또 기력도 없어요. 움직일 수도 없어요. 누워 있어야 돼요. 발에 힘도 없어요. 삼십팔 년 동안. 운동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발에 힘도 없죠. 그러니까 앉아있고 또 눕고 이런 하루하루에 진짜 고달프고 애처롭고 처참한 그런 나의 모습을 한번 봐야 돼요. 그런 병자로 지금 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어요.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병이 나을 그러한 가능성이라는 건 제 퍼센트예요. 제 퍼센트. 어? 내 입장에서 보면. 거기에 빛 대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크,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여러분. 응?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우리 지구촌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이 시간에 그 예수님이 찾아오셨다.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그 누운 것을 보시고, 이 서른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몰라요. 뭐 소문도 못 들었겠죠. 뭐 소문도 못 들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벌써 여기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을 보니까 누웠다 그랬잖아요. 누웠다, 누웠다. 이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다 이렇지 않은가요? 처참하게 우리가 망가진 죄로 인해서 무너졌어요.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어요. 나무 뒤에 숨었어요. 자신의 벌거벗은 몸을 나뭇잎으로 엮어서 가렸어요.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과 단절이 됩니다. 자꾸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어요. 그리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책임을 전가하게 돼요. 하나님께 일 차 전가하고, 하와에게 하나님이 만드셔서 준 하와, 하와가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원망하고 또 이기적으로 이제 변하는 거죠. 이기적으로. 이게 다 죄의 결과죠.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회개 안 합니다. 하나님은 죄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전혀 회개를 안 하려고 그래요. 이게 이, 죄를 지은 인간의 이게 모습이에요. 참 모습이에요. 자기네 자신의 자, 죄를 전혀 인정 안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그저 죄 지은 거를 하나님께 예? 핑계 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랬다. 하나님 때문에. 오히려 적반하장. 이게 죄 지은 인간의 모습이다 이거네요. 이기적인 자기 본의로 생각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죄를 지어도 죄, 죄 짓는다는 의식을 갖지 못해요. 그 다음에 가인으로부터 해가지고 살인이 시작이 되고, 그죠? 그게 다 죄의 그게 본, 응? 본성을 자꾸 다 이어받는 거죠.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그죠? 낯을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 아, 교회 갑시다 이러면은, 아, 제가 지은 죄가 많아서, 응? 지은 죄가 많아서 못 가겠다고. 물론 변명의 핑계죠. 그죠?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건 안 해. 그죠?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인식을. 인식은 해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를 꺼려하는 거죠. 꺼려하는 거예요. 이 죄의 습관에 이미 길들여진 거죠. 길들여진 거예요. 사탄이가 다 그냥 아주 잡고 있는 거예요. 잡고 있는 거예요. 네가 이런 죄도 졌고 저런 죄도 졌고 막 이러는데 막 고소한다 그랬잖아요. 막 그냥 고소자, 사탄. 네가 어떻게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어? 넌 못 가. 뭐 이러면서 야, 네가 가면은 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가겠다. <laughs> 그러면서 어, 너 같은 죄인이, 어? 나는 네 죄를 다 알고 있어. 어? 네가 지은 죄를 다 알고 있어. 어? 그러면서요. 어? 방해한다 이거예요. 어? 블로킹. 응? 방해하고. 예수님은 다 아시죠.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오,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아시는 거예요. 아니, 뻔한 거 아니야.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워있는데 이 사람의 소원이 뭐겠느냐 이게. 이 사람의 소원이 과연 이 사람의 소원이 병, 병이 든 사람의 모든 소원은 딱 한 가지죠. 그죠? 딱 한 가지 공통된 거예요. 어? 공통된 목적이 있어요. 공통된 목적. 목적. 어? Common purpose. 공통된 목적은 병이 낫는 거예요. 내 병이 낫는 거. 어? 병이 나야 내가 마음대로 활동도 하고, 응? 가, 가고 싶은 것도 가고, 어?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아프면은 입맛도 없는 거예요. 다 입맛도 없고. 가고 싶은데 가고 싶 어딜 가요? 응? 나이가 들면은 많이 걷지도 못해요. 응? 많이 걷지를 못해. 어. 그러니까 어. 자유함을 느끼는 거예요. 자유함을 느끼려고. 어? 그러니까 공통된 목적은 뭐냐? 나 병이 낫는 거예요. 병이 낫는 거예요. 이게 주 관심사라고. 주 관심사예요. 그게 나쁜 게 아니죠. 그건. 어? 그게 있어야 돼요. 그게. 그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배고픈데 내 소원이 뭐냐? 어? 내가 먹고자 하느냐? 예, 먹고 싶습니다. 이게 응답이에요. 이게, 이게 내, 내 대답이에요. Answer. 어? 아, 당연한 것이죠. 당연한 것이죠. 어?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어? 그 어려운 사람을 보고, 야, 너, 어? 그, 그 이불 사서 덮고, 어? 먹을 거 사서 돈으로, <laughs> 돈, 네 돈으로 먹을 거 사서 먹고 그렇게 해. 어. 그게 우리의 의무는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가 그 사람의 필요한 것을, 육, 육신에 필요한 것을 우리가 주면서 복음도 같이 전하고 이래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과 행동으로 같이, 응? 우리가 이제 블레싱 축제가 이제 일주일 남았죠. 이제 다음 주부터인데, 어 그런 거 총 동원 전도주일 모든 교회들이 다 이제 하잖아요. 그죠? 음. 새신자, 어? 그 영혼을 이제 구령하는 거죠. 이제 일 년에 한 번만이라도. 어. 그런 거죠. 내가 낫고자 하느냐. 어? 여기서 이건 질병에 관련된 문제죠. 어? 지금 자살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사업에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그죠? 어? 사업에 실패한 사람. 네가 다시 일어서고자 하느냐? 사업에서. 네, 하나님, 다시 저 일어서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실직한 사람, 내가 다시 취업하고 하고자 하느냐? 네 하나님, 저 다시 취업하고 싶어요. 어? 그러나 저, 저를 써줄 사람이 없어요. 그냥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야, 네가 상급학교 진학을 하고자 하느냐? 네 하나님, 저 상급학교 진학하고 싶어요. 하나님, 내가 네 가정이 행복해지길 원하느냐? 네 하나님, 저 가정이 행복해지길 원합니다. 지금 현대인들 가정이 말이죠, 너무 붕괴 위기에 있고, 어? 그 한국 사회도요, 어? 두 쌍이 결혼하면 한 쌍은 이혼하는 아주 그런 아주 어? 이혼율이 아주 마, 많아졌어요. 어? 그게 왜냐 하면은 그 원인을 보니까 이게 그 부부간에 대화가 없는 거예요. 대화가. 어? 대화가 없으니까 어때요? 눈과 눈을 서로 보면서 눈과 눈을 서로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어? 빼앗기는 거예요. 어? 그건 다 핑계예요. 핑계예요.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그것도. 부부간의 모든 사랑의 문제, 이런 것도 행복의 문제, 자녀와의 대화의 문제도 있고, 또 부모님과의 대화의 문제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말을 해야 돼요. 말. 이 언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언어라는 게. 응? 말을 안 하게 되면요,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어? 사탄이는 그 틈을 타가지고 이간질을 시켜요. 단절을 시켜요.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너희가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만 분방하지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분방하지 말라 그랬어요. 지금 현대인들의 그 가정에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혼한, 응? 응, 별거한 그런 가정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죠. 지금 응? 부지기수라는 거야. 그러니까 백, 백 명이면 백 명이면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가 이혼이라 하지만 실질적인 그, 어? 별거 뭐 이혼, 어? 실질적인 그, 그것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어? 이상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이게 깨진 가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 서로 부부간에도 대화를 나눠야 서로 이해를 하게 돼요. 아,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행동을 했구나. 어. 이래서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종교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부간의 어떤 음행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사이가 멀어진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순수하게 진짜 응? 그 대화가 부족해서 응? 그 관계가 멀어지는 수도 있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열풍이 한창 불어, 불 때는 기러기, 예? 아빠, 기러기, 어? 아빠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인은 미국에 가 있고 남편은 여기 한국에서 이제 직장 다니면서 돈을 보내주는 거예요. 응? 아이하고 엄마만, 애 엄마만 미국에 가서 있게 하고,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사이가. 사이가 멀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이상하게 행동이 되는 거죠. 부인은 부인대로, 또 남편은 남편대로. 그러니까 그냥 그 또 가정 파탄이 일어나는 경우가 또 많고, 하여튼 여러 가지 경우가 많아요, 이게. 그래서 이 가정은 항상 예배 중심으로, 또 대화를 하려면은 예배 중심으로 우리가 모여야 돼요. 예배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간단하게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지. 자녀 간의 문제, 자녀와의 문제도 그래요. 요새 자녀들이 그냥 부모님 말 듣나요? 잘 안 듣지? 그럼 자기 방에 들어가서 그냥 문 딱 잠그고 그냥 자기만의 세상으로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참 이게 기도해야 돼요. 이게 기도해야 돼요. 예수 믿는 집의 자녀들이 이게 얼마나 이게 귀중한 우리의 전도 대상이에요. 그죠? 이 자녀들만이라도 우리가 잘 키워야 돼, 이게. 신앙으로 잘 키워야 돼요. 아니, 예수 믿는 집안에서 얘네들이 어? 그 믿음을 전수해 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세상길로 간다고 해봐요. 점점 점점 이 아이들이 점점 황폐화되고 점점 기독교 인구는 점점 줄어들죠. 그럼 어려워지는 거예요, 결국은. 그럼 우리의 이 세, 삼 세들이 그 결국은 세상 문화에 예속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다 보면 얼마나 왕따 문화 뭐 여러 가지 그런 세상에 아주 그런 안 좋은 그런 영향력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점점 하늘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되는데, 그래야 살기 좋은 세상, 어? 행복한 세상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돼요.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키는 하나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돈을 목적으로 해서 이 부부 생활을 하면 안 돼요. 그럼 뭐 바쁘죠. 뭐 남편은 남편대로, 부인은 부인대로. 지금 뭐 또 어렵게 사니 어려우니까, 응? 어, 경제력이 어려우니까 맞벌이 부부가 또 많이 늘어나잖아요. 또. 어? 그렇죠. 어.
그리고 또 뭐 전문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또 결혼을 안, 한, 안 하려고 또 그런데 또 자기가 여자들은 또 경제력이 있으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거든. 지금의 문제가 아니고 미래의 노년에 얼마나 외로워요. 그죠? 자기 응? 진짜 만약에 자기가 하나, 하나님께로 간다 그러면은 장례도 누가 치러줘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자녀와의 또 그런 어? 그 결속의 문제도 있는 거고 참 이게 중요한 건데 모든 걸 다 돈의 논리로 해결, 해석, 해결, 해석할 수는 없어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병 낫고자 하느냐, 네가 문제 해결을 받고자 하느냐, 네가 가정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느냐, 어? 네가 취업의 문제를 받고, 해결받고자 하느냐, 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병자가 대답하되 요한복음 오 장 칠 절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나로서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는 병이 들었고 내가 내려, 내려가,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복음이 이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요한복음 오 장 구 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곧 나아서 곧 즉시 나은 거예요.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여러분 이렇게 좋은 우리의 원하는 거, 소원하는 거 어? 이게 이루어질 줄 이 시간에 믿고 기도해야 돼요. 믿고 기도해야 돼요. 이런 일들이, 이런 좋은 일들이, 이런 이건 뭐 나, 나 혼자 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 내가 건강해지는 거, 내가 돈 버는 거, 이 모든 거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가 돈도 벌고, 내가 병도 낫고, 내가 상급학교도 진학하고, 내가 취업도 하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사업도 하는 거예요. 어? 그 일차적인 목적, 어? 하나님 나라 확장, 어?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어? 인간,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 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직 여기 이, 이 목, 목적밖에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모든 하는 모든 일들, 사업하고 직장 다니고 학교 대학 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여기에 맞춰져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순리문답에 인간의 목적이 뭐냐? 사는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바로 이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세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능치 못하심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 다 이루, 응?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시편 백삼 편 삼 절. 여호와 하나님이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는 거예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떤 말이 쉽겠느냐? 예수님이 그랬어요. 죄악을 사함받으면 내 모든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내 모든 병이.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다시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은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칠 절. 나는 여호와여 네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부하기가 주께로 말미암아 말미암고 또 주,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자, 우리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공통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합시다. 둘째, 우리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서 갈망하고 예배함으로 성령의 생수로 충만하여 내 영혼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 민족과 세계가 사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셋째, 성령의 은혜를 누리도록 계속적이고도 전인격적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넷째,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땅끝 복음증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다섯째, 나라와 민족 통일을 위해서, 남북 위정자들을 위해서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 변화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십자가 신학으로 교권 교파주의와 세속화된 한국교회를 다시 세우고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합시다. 사람의 선택과 하나님의 선택 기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기준을 선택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다시 올라가는 신앙, 베델로 올라가는 신앙, 양보하는 신앙, 언약을 믿고 머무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천국의 시민권자답게 살게 하옵소서. 창조신앙을 가지게 하옵소서. 기타 여러분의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도 그들 중에 있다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해 주시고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지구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가다락방에 주여 십 일간 모여가지고 저녁 기도할 때 하늘을 가르고 성령이 임했었고 기적의 현상, 현장이 나타났습니다. 아버지, 이 현장이 주여 이곳의 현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 갈망하고 예배함으로 성령의 생수로 충만해서 내 영혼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가 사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해 주옵소서. 셋째, 성령은 인간의 영적 갈증을 근원부터 해소시켜줍니다. 성령의 은혜를 단시간만 누리게 하지 마시고 계속적이고도 주여 전인격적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땅끝 복음 증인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 내 복음을 위해서 땅끝 복음 증인 해달라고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 이 모든 말을 가르친 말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여 제자 삼는 일에 아버지 저희들 전심을 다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 통일을 위해서, 남북 위정자들을 위해서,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 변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한반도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옛날에 니느웨 나라에 아버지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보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 한반도를 심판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심판을 대기 중인 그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왕부터 대통령부터 아버지 시작해가지고 모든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한 국회의원들, 모든 고위공직자, 모든 백성과 민족 국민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마음의 무릎을 꿇고 죄를 무릅쓰고 베옷을 입고 마음의 베옷을 입고 이 시간에 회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상숭배의 죄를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복음으로 한반도 민족 통일이 되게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남 북한의 김정은과 트럼프와 또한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빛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빛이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한반도 여러 가지 전운이 감돌고 있는 이 한반도에 복음의 복음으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민족, 민, 이 민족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동서로 남북으로 갈라진 아버지 이 민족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주여 세상 변화를 위해서 저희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 깨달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갈보리 산의 그 예수님의 그 피 흘린 사랑, 아버지 하나님 저희 죄인들을 위해 피 흘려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십자가 신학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한국교회, 세속화된 한국교회, 교권 교파주의와 세속화된 한국교회 다시 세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한국교회 강단에 하나님의 말씀 십자가 신앙으로 아버지 무장된 하나님의 종들만이 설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한국교회가 다시 살고 전 세계가 다시 살고 전 세계 교회가 살고 아버지 하나님이 한국교회가 불쏘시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복음 전파의 불쏘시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미국보다 더 많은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제사장 나라 만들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여 선택하시는 기준을 저희들 따르게 해 주옵소서. 외모보다 중심, 진실, 내용, 스펙이 아닌 실력, 능력, 진정성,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는 모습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둘째, 말씀 중심의 사람. 셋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 중심의 사람, 자기 연약을 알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사람, 자비, 포용, 관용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 기준을 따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가시는 곳에 저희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저희의 시선이 머물 수 있게 하옵소서. 베델로 올라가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양보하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언약을 믿고 머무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천국의 시민권자 되게 답게 살게 하옵소서. 창조신앙을 가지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 시간에 아버지는 우리 각자 각자 갖고 있는 모든 질병의 문제, 암병의 문제, 에이즈의 문제, 또한 허리 디스크 모든 문제, 아버지 통풍, 류마티스 관절염, 어떤 병, 병이든지 혈액암, 아버지 백혈병, 모든 병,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들이 원하는 모든 시험의 문제, 모든 상급학교 진학의 문제, 사업 확장의 사업이 다시 일어나는 문제, 아버지 주여 모든 문제들, 승진의 문제, 모든 문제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이루어주실 줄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계속 기도하세요. 이 예, 시간 관계상 이 지금 오래 못합니다. 오래 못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계속 반복해가지고 계속 기도하시면 돼요. 계속, 예, 계속 기도하세요.